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 식구들인 거, 네, 알고 있습니다. 오늘 가족 시사로 이렇게 모시게 되었는데요. 또 눈이 계속 밖에 오는데 또 이런 눈길을 뚫고 와주셔서 정말 너무 귀하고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 처음으로 선보이는 그런 자리이거든요. 저희도 조금 더, 좀 떨립니다. 네, 돌아가셔서 저희 원정빌라 십이월에 보기에 너무 좋은 영화라고 입소문 잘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원정빌라에서 형석 역을 맡은 배우 노지훈이라고 합니다. 어, 영화 많이 봐주세요. 알겠습니다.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